안녕하세요. 조한별입니다. 딱딱딱딱딱딱딱. 엄마 뽀뽀해줘봐요. 엄마 뽀뽀해줘봐요. 아니야, 책상 앞에 있는 거 건드리지 마. 한별이 지금 몇 살이에요? 이제 돌이 지났어요. 저는 방송 따위엔 관심이 없고 뭔가 막 만지고 싶습니다. 엄마 입술 발라줘. 자. 한별이도 발라야지. 응 해. <laughs> 한별이야. 야, 너 뚜껑 열었냐? 뚜껑 막 열면 어떡해. 파지 마라. 네가 판 립글로즈가 몇 갠지 아냐? 잘 끼워봐. 안녕하세요. <laughs> 한별이 이제 돌 지났어요. 발이 이렇게 많이 컸어요. 많이 컸지요? 짠! 발이 많이 컸어요. 이제 120 정도 심나? 그 다음 걸어 다닌답니다. 아샤! 아구 예뻐! 우리 한별이 발바닥이 이렇게 예뻐. 많이 컸다 진짜 발. 옛날하고 비교해보니까. 한별아, 1년 살아보니까 어때? 응? 어떻게 생각해? 1년 살아보니까? 살만했어? 어? 이렇게 세상이 재밌는 게 많은데 계속 살아갈 겁니다. 요즘은 걸어다니는 재미가 쏠쏠해요. 안 돼! 책상 위로 올라가지 마. 예? 한별아, 이번엔 펜 갖고 놀고 싶어? 펜? <laughs> 립글로즈가 너무 재밌지? 한별아, 엄마가 요즘에 배가 많이 나와서 너에게 고민을 털어놓고 싶어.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. 어떻게 생각해? 아, 임신했는데 당연하죠. 엄마 임신하고 애기 낳고 또 살 뺄 거 생각하니까 너무 힘들어. 여지껏 너네 낳고 다 20에서 25kg씩 뺐는데 쉽지 않았어. 그럼 빼지 말든가요. 맘대로 살면 되죠. 엄만 그래도 좀 예쁘게 살고 싶어. 그럼 빼야죠. 응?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한별아, 동생이 왜 이렇게 빨리 왔어? 어떻게 생각해? 별 생각 없는데요. 저도 제가 오고 싶을 때 오고 나오고 싶을 때 나왔으니까 동생도 그렇게 하는 거겠죠.
너는 모르는 게 없구나? 엄청 똑똑하네. 재밌어? 한별아. <laughs> 요즘에 걸어다니니까 신나? 야, 너 파지마. 입술 발라줘요? 바른 척만 했어요? 뚜껑 덮어주겠어요, 이제. 엄마 발라줘요. <laughs> 침은 왜 나와? 침은 왜 나와? 뭐가 인식이 잘못됐네. 그거 아무리 물어봐야 안 예뻐져야. 원래도 예뻐, 우리 한별이. 머리 참 많이 길었다, 그치? 한별이가 요즘에 언니랑 오빠랑 막 다 때리지? 물건 다 뺏고, 어? 돌밖에 안 됐는데. 그러면 돼, 안 돼? 불리한 얘기하니까 뒤도는 거야? 응? 아? 다 놀았어, 이제? 아, 안 돼? 한별아, 엄마, 아빠 해봐. 어, 저기 떨어졌다. 주스러 가자. 뿅. 왔다. 한별아. 민지 영어 한별이. 야! 너 떨어뜨리면 어떡해. 너 일부러 떨어뜨리는 거지? 야! 인디야, 안 봐. 주워줘 또? 너 또 떨어뜨리면 안 돼, 이번에. 엄마 배불러서. 자, 받아봐. 야! <laughs> 떨어뜨리지 마. 짠. <laughs> 언니, 오빠들, 엄마, 이모, 할머니들 모두 행복하세요. 떨어뜨리지 말라고. <laughs> 참 재밌지 지금? 여기 있지. 엄마가 주웠지. <laughs> 야, 아무리 찾아봐도 없거든. 엄마가 떨어지기 전에 주워서. 야, 아샤. 한별이 빠빠해. 빠빠 화면 보고 빠빠. 사랑해요. 잘 자요.